우선 인사부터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 2013년에 사회복지사 1급 시험 11회입니다. 그 시험 대비에 아마 첫 오프라인 수업이 될 겁니다. 아마 서울시를 떠나서 전국적으로 오프라인 수업이 아마 처음일 거예요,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오프라인의 공식적인 수업을 가장 먼저 듣고 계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앞으로의 계획도 있지만 여러분들에게 여기 교육과정에 맞춰서 제가 오리엔테이션을 좀 해드릴게요. 학습에 대한 로드맵이랄까요? 그것도 조금 세워드리고 바로 인행사 수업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좀 그러한 과정을 먼저 거치시고 공부의 방향을 잡는 게 도움이 되거든요. 예전에 저희 교육원에서는 한 50명 정도 이제 오셔가지고 특강을 들으신 적이 있습니다. 그것과 좀 관련성이 있지만 관련성이 없는 내용들을 여기서 좀 많이 오셨으니까요. 없는 내용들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A4 한 장 정도에다가 좀 기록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러한 내용들을 댁에 가셔서 오늘 수업이 끝나고 댁에 가셔서 한번 쭉 여러분들의 일정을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지금이 6월달이거든요. 6월달, 그 다음에 7월달, 그 다음에 8월달, 9월달, 10월달, 11월달, 12월달, 1월달입니다. 상당히 많이 남았네요. 정말 많이 남았네요. 그러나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8영역이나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별로 없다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교육과정 거기 내용 보시면 이 교육과정이 언제까지 이루어지죠? 예, 8월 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8월 말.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은 핵심 또는 심화에 해당되는 어떠한 부분은 심화적인 부분을 할 거고 어떠한 부분은 핵심적인 부분을 하는데, 법제 같은 경우는 핵심을 찍어 드릴 겁니다. 왜냐하면 법제는 양이 많아서 심화하면은 법제론 하나만 25시간이에요. 제가 노량진에서 해보니까. 그래서 어떠한 과목은 핵심을, 어떠한 것은 심화를 이렇게 진행해 나갈 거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여기 이 이론 수업에 동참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들이 8월 말부터 또 하는데요. 공지에서 말씀드렸다시피 8월 말부터 이루어지는 수업은 제가 다 하지 않습니다. 제가 많이 하면 4과목 정도 할 건데요. 9월달, 10월달, 11월 초까지 11월 초까지 해서 이론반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이론반은 지금 선생님들은 주 중과 주 말이 겹쳐 있어요. 화목일이라서 이때는 아마 주 중반하고 주 말반을 따로따로 할 겁니다. 따로따로. 그런데 제가 이때는 네 과목만 합니다. 많이 했을 때 네 과목만 해요. 제가 하는 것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들은 이때 수업을 들으셨잖아요. 이때는 여러분들이 뭐 해야 되냐? 자가학습 하셔야 됩니다. 자가학습. 이때 놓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이때 추석이 끼어 있죠. 9월 달에 추석이 끼어 있고, 그 다음에 여름 휴가철은 여기 안에 들어있지만 여러분들 이제 공부하면서 휴가를 나름대로 좀 이렇게 잘 짜셔서 갔다 오셔야 되고, 그 다음 이 9월달, 10월달, 11월달은 날씨가 선선해서 공부하기가 아주 좋은 계절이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선생님들을 중심으로 말씀드린다겠어요. 자가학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 자가학습은 선생님들이 가지고 있는 교재 있잖아요. 교재를 한번 읽는다. 그걸 우리가 회독한다 그러거든요. 교재를 회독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교재 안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9월 달부터 11월 초까지의 이 계획은 선생님들이 나름대로 짜셔야 되죠. 나름대로 짜셔서 자가학습을 반드시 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선생님들이 저를 만날 때가 있을 건데 그때는 바로 이때부터 시험 보기 전까지입니다. 제 예상으로는 1월 말 정도가 될 것 같아요. 1월 말 정도가 시험 디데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1월 말에 시험 디데이다. 이때부터 이때까지 약 9주 정도 나와요. 이 9주 정도에는 문제풀이를 합니다. 문제풀이는 주중반을 하지 않고 주말반만 할 겁니다. 주말반만 제가 담당해서 하죠. 자, 이렇게 저는 이제 프로세스를 우리 교육원에서 짜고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여기 있는 지금 핵심 심화 이론을 잘 들으시고 될 수 있으면 결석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이때는 여러분들이 한번 텀을 가지셔야 돼요. 자가학습. 이때부터 이때까지 8주 나와요. 8주. 8주 내지 9주가 나오는데 그때 일주일에 한 영역씩 보셔야 되죠. 그러니까 시간이 얼마 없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또 9주거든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지금부터 이때까지 로테이션을 한다면 3번 로테이션이 되는 거예요. 한 번 로테이션, 두 번 로테이션, 세 번 로테이션이 되는 거죠. 전체적으로. 그래서 이때 문제풀이 때 합류하셔서 여러분들은 실력을 업그레이드 하셔야 돼요. 문제를 잘 풀어야 합격하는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이때 문제풀이 때 저희 교육원에서 나온 문제집을 가지고 할 겁니다. 출간이 됐는데요. 그건 나중에 말씀을 드릴 겁니다. 우선 선생님들은 가지고 있는 교재, 이론과 그 교재에 있는 문제만 잘 보시면 돼요. 너무 욕심부려서 막 문제집을 미리 풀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은 하지 마시고요. 가장 먼저 학습을 할 때 필요한 것은 이론을 공부하는 겁니다. 이론을 학습하는데 이론은 80%까지만 하시면 돼요. 이론이 100이다 그러면 100을 다 할 수 없어요. 80 정도만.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론이 끝났잖아요. 그러면 문제풀이를 하셔야 됩니다. 이 문제풀이는 우선 교재에 있는 것을 1차적으로 하세요. 복습용으로 교재에 있는 단원별 문제를 하는 거죠. 단원별 문제. 수업 시간에 이 문제는 풀어드리지 않습니다. 선생님들이 복습을 하고 오늘 수업한 것을 집에서 이제 한 이틀 정도 복습을 하시겠죠? 하다가 걸리는 게 있다. 그러면 제게 질문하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그때 그때 해결해 드릴게요. 그 다음 계속 문제죠. 이때 문제는 복습용의 문제가 아니라 이건 실전 문제가 되고 이때는 수업을 들으셔야 됩니다. 강의를 들으셔야 돼요. 문제 푸는 요령이 있어요. 어떻게 이 문제를 컨트롤할 건지 그러한 것들을 제가 가르쳐 드리는 시점이 바로 11월 초 지나고 중순에서부터 시험 보기 전까지 이렇게 이루어질 겁니다. 자, 이렇게 프로세스를 통해서 공부를 쭉 진행해 나가시는데 선생님들은 지금 여기 있는 2단계도 아니고 3단계도 아니에요. 지금 1단계에 이제 돌입하셨어요. 그래서 1단계에 치중하시면 돼요. 특히 우리 선생님같이 연령이 많이 드신 분들은 이 노력을 많이 하셔야 돼요. 다른 사람보다 훨씬 더 많이 하셔야 되는데 모든 걸 다 죄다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핵심, 그 핵심만 잘 보시면 돼요. 선생님들에게 주는 핵심 요약서가 있다겠죠. 그 핵심 요약서에 보면 서브노트가 있는데 도해식으로 돼 있어요. 그 도해식으로 돼 있는 부분들을 계속해서 보세요. 그게 바로 핵심이기 때문에 그것만 보면 60%에서 70%는 된 거거든요. 여러분들의 합격 점수는 몇 점 이상이죠? 60점 이상이거든요. 네, 그래서 100을 안 하셔도 돼요. 그러면 궁금한 게 있죠. 여기서 80만 하라 했는데 그럼 나머지 20은 어디서 됩니까? 이때 돼요. 이때. 문제풀이 때 20이 보완됩니다. 20이 보완돼요. 그래서 선생님들한테 제가 권하고 싶은 교육과정은 두 개입니다. 하나는 여기 과정에 들어오셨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과정은 치열해요. 여기 공간이 100석이 아니잖아요.
여기 공간은 한정돼 있어요. 그래서 선착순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선착순 하면은 듣고 싶어도 못 듣는 분들이 많았어요. 물론 이때도 동영상 촬영을 할 겁니다. 그래서 사이트에 올려서 볼 건데 선생님들 같이 연세 드신 분들은 동영상이 힘들어요. 그래서 될 수 있는 대로 문제풀이 때는 사전 예약을 여기다 해버리시는 게 나아요. 나 이거 꼭 드려야 되니까 내가 이거 꼭 먼저 하게 해주라. 이렇게 아까 이제 금방 말씀드린 팀장님한테 이야기를 하셔서 우선권을 따시는 것이 제가 생각할 때, 그리고 제가 이제까지 경험해 본 경우로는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아, 그거요. 그거는 아마 이때쯤에 우리들이 전체 메일을 공고해요. 공지해요. 그때 얼른 해가지고 이야기를 하시면 돼요. 이때는 안 들어주죠, 당연히. 이때는 안 들어주니까 이 정도 한 10월 달이나 12월 달에 전화를 한번 하세요. 그러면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을 겁니다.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수강하셨기 때문에 아마 우선권이 여기서 주어질 겁니다. 그러니까 문제풀이 때 빠지시면 좀 많이 공부하는데 힘드실 거예요. 물론 못 들으면 동영상으로 들을 수 있는데 여기서 젊은 층도 있거든요. 지금 젊은 층들은 동영상 세대라서 인강을 아주 잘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대부분 보면 연세 드신 분들이라 연세 드신 분들은 오프라인 수업을 선호하시거든요. 그래서 꼭 이 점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합격을 위한 프로세스를 잘 짜시고요. 이론은 제가 가르쳐 드린 것에 모든 걸 알면 다행이고, 아, 그래도 내가 모든 걸 몰라도 된다. 얼마만 알면 된다? 80%만 알면 됩니다. 알았죠? 예? 예? 예. 피드백 좀 주세요. 예. 그 다음에 화요일 날은 제가 노량진에서 4시간 수업을 하고 와요. 크게 젊은 애들 막 다그치면서 막 하고 수업을 지금 6시에 끝나고 바로 이리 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조금 지쳐 있겠죠. 저한테 엔돌핀이 되는 것은 여러분들의 화답입니다. 화답. 피드백을 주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비법도 더 많이 가르쳐 줄게요. 아셨죠? 예. 첫 번째는 이것을 아시고, 두 번째는 자가학습, 세 번째는 문제풀이 때 들어오시면 11회 시험은 간단하게 합격할 수 있다. 자, 이제 학습의 로드맵은 이 정도 하고요. 과목별로 좀 보겠습니다. 저희 카페 교육원에, 나눔복지교육원에 오리엔테이션을 촬영해서 올려놓을 건데요. 지금 여기에서는 이제 우리가 실제로 수업 들어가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간단하게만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제가 무료로 올려놓을 테니까 들을 수 있게 해놓을 테니까요. 그 동영상을 좀 들어주세요. 인행사, 실천, 기술, 행정, 법제.
제가 생각할 때 8영역에서 5영역은 전략 과목이 있어야 된다. 제가 여기서 무료 특강 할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1교시에서는 인행사를, 2교시에서는 실천론과 기술론을, 3교시에서는 행정론과 법제론을 전략 과목으로 선택하셔야 됩니다. 전략 과목이라 하면 좀 이상하죠? 세 과목이니까 우리 1급 시험은 영역이라 해야 돼요. 전략 영역으로 삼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 전략 영역에서 몇 개 이상을 맞아야 되냐? 25개 이상을 맞는 게 좋아요. 30문제에서 25개 이상이 정답수가 나와야 된다고. 그런데 여기에서 가장 힘든 게 있어요. 그게 법제입니다. 법제라는 녀석은 그때그때 따라 달라요. 시험 문제가 어렵게 낼 때도 있고 쉽게 낼 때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9회 때는 어려웠어요. 10회 때는 아주 쉬웠습니다. 따라서 11회 시험이 저는 어렵게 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따라서 법제론은 전략 과목으로 선택해 놓고 20문제만 맞으셔도 돼요. 몇 문제요? 20문제만 맞으셔도 돼요. 그래도 합격 점수 나오거든요. 그래서 법제론은 따라서 법제론은 20개 이상. 시작! 법제론은 20개 이상. 이걸 꼭 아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나머지가 있죠. 조사론이 있고, 그 다음에 지역사회 복지가 있고, 그 다음에 정책론이 있어요. 이것은 굳이 뭐 많이 맞으면 금상첨화죠. 아주 좋은 거예요. 그러나 이 조사론과 지역사회복지론과 정책론은 이제까지의 출제 난이도, 출제 난이도나 많은 수험생에게 물어봐서 이 과목은 뭐랄까 좀 기피 과목, 조사론 같은 경우는 많이 기피하세요. 그러한 것들은 점수가 잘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흥미 있고 좋아하는 거에 잘 나오지 기피하는 건 잘 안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세 과목은 우리가 60% 하면 몇 개예요? 18개거든요. 몇 개다? 18개. 그럼 여기서 18개 이상 나오면 무조건 합격이죠. 그러면 나 이거 어떻게 할까? 반타작입니다. 몇 개죠? 15개요. 15개. 그러니까 이 세 과목만큼은, 세 영역만큼은 우리가 반타작은 하자 그 말이에요. 15개, 14개, 13개 하면 안 돼요. 위험해져요, 그러면. 그래서 15개를 이 세 영역을 15개 맞추면 합격이 보입니다. 여러분들은 합격도 전략이 있어야 합격이에요. 보실래요? 3개에 15개면 몇 개예요? 45개입니다. 그렇죠? 45개. 하나, 둘, 셋, 네 개를 25개 맞았다 해봐요. 100개입니다. 몇 개요? 100개. 벌써 합격이에요.
144개니까 벌써 합격이잖아요. 플러스 뭐 남았죠? 법제 남았잖아요. 법제 20문제 합격하면은 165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합격 점수가 나와요. 알았죠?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인행사 수업부터 법제론 수업을 할 때 개인차가 있어요. 나는 인행사 어려워. 조사론이 더 쉬워. 그러면 조사론을 25개 이상 해야 되고 인행사가 15개가 되는 거예요. 아니야, 나는 조사 방법론 어려워. 나는 인행사가 더 쉬워. 인행사 25개, 조사론 15개가 되는 거예요. 합격 전략에 이게 합격 전략입니다. 몇 개 이상이면 합격이죠? 144개 이상. 정답수가 144개 이상이면 합격이거든요. 이렇게요. 나중에 문제풀이 할 때 마지막에 모의고사 문제를 풀어요. 저희들이 7월 15일 정도에 홈페이지가 만들어지거든요. 홈페이지가 완성이 돼요. 그러니까 카페에서 이제 동영상을 안 줄 거예요. 선생님들이 지금 이거 수업 듣는 것을 동영상 찍고 있잖아요. 이걸 당분간 홈페이지가 오픈되기 전까지는 카페에서 여러분들이 볼 수 있게 해드릴 거예요. 그러다가 7월 15일 날 홈페이지가 오픈되면은 그때 홈페이지로 들어오셔서 볼 수 있게 연결해 드릴 겁니다. 그런데 이 홈페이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나중에 모의고사를 볼 거예요. 제가 이제까지는 카페에다 올려서 여러분들이 다운로드를 받아서 이런 풀게 했는데 홈페이지 만들 때 홈페이지 만드는 개발자하고 이야기를 했어요. 지난주에. 개발자 할 때 마지막에 모의고사를 인터넷으로 이 홈페이지에서 볼 수 있게 무료로 볼 수 있게 해주라. 이렇게 이제 만들어주라 해서 만들기로 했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선생님들은 인터넷에서 시간을 이제 해놓겠죠. 예를 들어서 1교시는 60분, 2교시, 3교시는 90분 해놓고 그 시간 안에 쭉 있고 체크하고 쭉 있고 체크하고 그래서 마지막에 딱 끝나면 선생님들의 합격 점수를 알 수 있어요. 제가 왜 이 말씀 드리냐. 그때 점수가 이게 나와야 돼요. 몇 개 이상 나와야 돼요? 170개 이상 나와야 돼요. 그 170개 이상이 나오게 하기 위해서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스타트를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 만약에 140, 150이 나왔다. 아주 여러분들 시험 보기 전에 힘들어요. 일주일 전에 볼 건데요. 일주일 동안에 정말 고민에 고민을 하고 스트레스는 정말 많이 받아요. 실제적으로 이와 비슷하게 점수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목표를 170, 이것도 괜찮아요. 165도 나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165에서 170개 이 정도 딱 맞으면 합격할 수 있는 점수라고 판단하시면 돼요. 알았죠? 네.
교수님 시간도 똑같이 주어지는 거예요.
그럼요. 시간 똑같이.
그러니까 모의고사를 볼 때 그런 거 안 해보셨구나. 홈페이지에서 볼 때는, 인터넷으로 볼 때는 시간을 역으로 가잖아요. 60분, 59분, 59초, 58초, 57초, 56초 이렇게 가요. 그래서 시간이 점점 줄어들죠. 선생님들은 이제 문제 푸는 거고. 그렇게 해서 그 시간 안에 그걸 다 푸셔야 된다고. 그렇게 해서 이제 딱 문제를 풀잖아요. 그러면 해설이 딱 나와요. 그래서 해설을 보고 내가 왜 틀렸는지 그것을 이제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해놓을 겁니다. 알았죠? 예. 자, 이게 바로 전략입니다. 아까 학습의 전략은 말씀드렸어요. 로드맵으로. 이것은 과목 영역별로 어떻게 하는 게 좋느냐. 제가 이제 권면을 이렇게 많이 해요. 자, 일행사가 더 많이 기피하지 않는 과목이니까. 두 번째, 이것은 이제까지의 출제 난이도를 보면 쉬웠으니까. 그 다음에 행정론은 3교시에서 가장 만만한 거예요. 정책론이 이제까지 제일 어려웠거든요. 근데 법제론을 왜 3교시에서 법제론을 했느냐. 법제 공부를 하면 정책이 공부돼요. 쉽게 말하면 이 법제에 무슨 보험이 있어요? 사회보험이 있죠. 5대 사회보험. 그 다음에 공공부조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사회보험 5개 법률, 공공부조 5개 법률을 하는데 이거를 해놓으면 이 정책에 10문제를 한 거예요. 9회 때, 10회 때 1급 시험이 오픈됐잖아요. 그 문제를 보면은 공공부조의 법률과 사회보험의 법률이 그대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정책을 공부하는 것보다 법제를 공부하는 게 일석이조가 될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법제를 여러분들에게 권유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8권의 책 중에 법제가 가장 두껍습니다. 그건 걱정하지 마세요. 법제론은 전체적으로 정리가 되면 아주 쉬운 과목이 됩니다. 쉽게 말해서 법제는 이 법에 있는 내용과 비슷한 게 이 법에 있어요. 그런 것들을 꿰차고 저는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제가 핵심적인 부분들을 잘 가르쳐 드릴 테니까 법제론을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 편견에서 빨리 벗어나야 돼요. 알았죠? 오케이. 자, 어차피 문제는 몇 문제예요? 50문제도 아니에요. 몇 문제예요? 30문제. 30문제는 지엽적인 것이 나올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생판 듣도 보도 못한 것들이 나올 수 있는데 30문제에서 15문제나 그렇게 나올까요? 아니요. 그런 문제는 10%입니다. 즉 3문제. 자, 이제 문제 문항을 좀 해보면 30문항을 구분해보면 출제위원들의 출제 지침이란 게 있어요. 그 출제 지침은 뭐냐? 대학을 졸업하는 수험생 그리고 사회복지를 전공한 수험생이라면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것, 풀 수 있는 것을 50% 이상을 내요. 몇 퍼센트 이상이요? 50% 이상. 그러면 50%에서 60%가 난이도가 어려운 거예요? 그만그만한 거예요? 그만그만한 거죠. 그만그만한 거다. 그러면 뭐죠? 중이라는 거예요. 난이도 중. 시작. 난이도 중에 해당되는 거죠.
그러면 시험 문제에서 난이도가 아주 낮은 것도 있어요. 난이도 하에 해당되는 것도 시험에 나와요. 그 난이도 하에 해당되는 것들은 우리가 딱 읽으면 국어 문제 같이 말도 안 되는 거 나올 수도 있죠. 그런 것들이 있다. 자, 그러한 것들이 바로 난이도 하에 해당되는 건데 한 20% 정도, 많으면 30%까지 나올 수 있죠. 이렇게 나와버리면 합격률은 확 올라가요. 이제 이게 난이도 하에 해당되는 겁니다. 난이도 하에 해당되는. 그 다음에 난이도가 10%에서 20% 상입니다. 난이도 상에 해당되는 것이 여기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난이도 상이 20% 이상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그때 합격률은 떨어집니다. 왜? 난이도 어려운 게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근데 난이도가 상에 해당되는 게 10%, 세 문제 정도밖에 안 나왔다. 영역별로. 그러면은 해볼 만한 싸움이 돼요. 그래서 10회 때 보면 난이도 상에 해당되는 것이 실제로 세 문제나 네 문제밖에 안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합격률이 올라간 거고, 그 다음에 9회 때 같은 경우는 난이도 상에 해당되는 것이 20%를 더 훌쩍 넘었어요. 제가 봤을 때 난이도 상에 해당되는 것은 10문제가량 나왔어요. 몇 문제가량? 9회 때, 9회 시험 때 10문제가량이 나왔다고요. 그럼 몇 퍼센트예요? 30%예요. 30문제니까. 따라서 33%에 해당되는 것이 이 9회 때 나와버렸다. 각 영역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 합격률이 14%대에 머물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이해됐죠? 예. 그러면 제가 11회를 한번 얘기를 해보면 11회에서 난이도 상에 해당되는 것은 문제로 할게요. 30문제 중에. 물론 과목별로 좀 다르겠지만 우리가 이제 예측을 해보면 저는 11회의 합격률을 30%대로 봅니다. 예상 합격률입니다. 접수자 대비 말고 응시자 대비로 했을 때 이제 30%대로 봐요. 그러면 이 상에 해당되는 것은 제 생각에 5문제 정도? 몇 문제 정도요? 5문제 정도. 왜냐하면 10회보다 더 어렵게 나온다니까요. 11회는 이렇게 이렇게 가기 때문에 5문제 정도 출제된다고 봐요. 그 다음에 하에 해당되는 거, 아주 난이도가 낮은 거요. 그런 것도 5문제 정도. 그럼 나머지 20문제가 뭐가 되는 거예요? 난이도 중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것을 해결해야 돼요. 난이도 중에 해당되는 것 중에 아리까리한 것들이 있어요. 이거 같기도 하고 이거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난이도 중은 어떤 건지 아세요? 세 개는 커트가 돼요. 세 개는 커트가 되는데 꼭 이거 두 개 중에 고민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바로 난이도 뭐에 해당된다? 중에 해당되는 거예요. 아예 문제를 딱 보고 이거 전혀 모르겠다. 이게 상이에요. 이거 딱 보고 아 이거구나. 딱 바로 찍어주면 이건 하입니다. 이해되세요? 예. 여러분들은 요거를 해결하셔야 돼요. 요거.
요거 난이도 하와 그 다음에 난이도 중짜리 여기에 이제 포커스 맞춰서 요 녀석들을 잘 답을 checking하셔야 돼요. 그래야 여기가 해결될 수 있어요. 몇 개 이상이 나온다? 25개 이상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란 말이 있잖아요. 사회복지사 1급 시험이 어떻게 나왔고 어떻게 나올 거다라고 예상하고 공부를 한다면 아, 출제의 방향은 이렇게 되고 이 부분은 이렇게 나오겠다라는 것을 짐작만 할 수 있다면 합격은 쉬워집니다. 알았죠? 예. 이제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거, 결석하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복습을 철저하게 하셔야 됩니다. 저는 예습까지는 바라지 않습니다. 미리 읽어오세요. 그런 거 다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 이제까지 했던 내용을 그때그때 보시면 돼요. 우리가 지금 수업 일정상 일주에 한 영역이 끝내야 돼요. 일주에 한 영역이 끝내야 된다고요. 쉽게 말하면 이번 주에 인행사가 끝나야 돼요. 그리고 다음 주에 조사 방법론이 끝나야 돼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좀 설명을 깊이 있게 하다 보면 시간이 delay 될 수 있거든요. 그러면 보강을 한번 할 수 있습니다. 보강을 다른 날 잡아서 한 게 아니라 우리 일요일 날 수업이 어떻게 돼요? 2시에서 6시잖아. 네, 4시간이죠? 1시간 정도 더 연장해서 수업을 할 수가 있어요. 처음부터 하는 게 아니라 막판에 수업 진도를 쭉 봐가면서 할 겁니다. 동의하십니까? 괜찮으십니까? 예. 자, 문제는 저 촬영이 문제인데 촬영이 4시간 이상 될 거예요, 아마. 되죠? 차장님? 예, 되니까 1시간 더 연장해서 수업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세요. 예. 더 많이 가르쳐 드릴 테니까 열심히 하세요. 뭐 하지 말 것? 결석하지 말 것. 부득이한 사유는 어쩔 수 없지만 집안에 뭐 애경사가 있어서 그러한 경우는 어쩔 수 없지만 결석을 안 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제가 왜 이런 말씀 드리냐. 동영상을 보여드린다 했잖아요. 8월 말까지. 에이, 동영상이 있으니까 안 가도 돼. 그런 생각하지 마시라고요. 와서 수업에 참여하고 수업 시간에 이해하는 게 가장 빠른 거예요. 동영상으로 이해하지 못하는 걸 수업 시간에 오면 이해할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복습을 철저히 하라는 것은 선생님들이 나중에 우리 이거 수업 끝나고 나서 복습하려면 힘들어요. 따라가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자기 학습이 힘들어요. 그래서 그때그때 수업 시간 끝나고 이틀 정도 남잖아요. 그때 한번 보세요. 했던 것을 보세요. 안 한 거 보지 마시고. 그러면 됩니다. 제가 주문하고 싶은 건 딱 이 두 가지예요. 아셨죠? 예. 됐죠? 네. 여기까지가 OT입니다.